저는 이제 광주박물관에서 이제 학예연구관까지 있을 때 신덕고분을 이제 발굴했던 사람입니다. 성낙준. 네. <laughs> 그때 당시에는 이 신덕고분은 사실은 공동묘지였어요. 그리고 수목이 잔뜩 우거져 있었기 때문에 고분이라고 볼 수 있는 도저히는 없었습니다. 여기 현장에 와서 보니까 이게 사람 환장하겠죠. 이미 도굴된 걸 이제 확인을 했고, 소위 이제 철기 팬들이 일부가 흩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수습을 하고 도굴경을 정리를 하고 이제 분구 측량을 하면서 신고를 바로 했죠. 긴급 수습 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내부에 유물이 남아 있었어요. 석실 내부에. 그래 이제 한 달 동안에 긴급 수습 발굴을 했고, 에, 그렇게 강력하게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유물하고 비슷한 유물이 중앙박물관 초소에다가 맡겨놓고 간 박스가 있는데 며칠 있어도 안 찾아가요. 확인하고 보니까 이제 철기 유물들이 있으니까 이제 관장님한테 이제 신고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서울로 올라갔어요. 유물을 들고. 이제 도굴경에서 우리가 수습했던 도자편, 작은 손칼, 이 칼 끝 부분이 우리한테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칼 끝 부분을 가지고 갔는데 놓고 간 그 유물 속에 그 병부, 자루 부분이 거기 있어 딱 그대로 맞아요. 그래서 아, 이 유물은 신덕에서 도굴한 철기 유물들이 확실하다. 예. 그래서 확정을 짓고 그 유물을 예, 신덕 고분 압수 유물로 지금 아마 소개를 하고 있을 겁니다. 예. 유적을 대하거나 유물을 대할 때 선조들의 숨결을 같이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기를 바라고요. 그게 아마 내일을 살아가는 소위 지혜를 예, 끌어모을 수 있는 동기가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